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일 화요일 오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채널입니다. 오늘도 뜨거웠던 시장 흐름과 주요 투자 전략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장 초반 상승세를 이어가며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지만 오후 들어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상승폭을 조금 반납하며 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역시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에이디알, 즉 상승 하락 종목 비율을 보면 과매도 상태라 지수 상승에 비해 많은 종목이 오르지는 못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코스피에서 소폭 순매수했지만 코스닥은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팔고 삼성전자를 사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반면 기관 투자자들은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에서 매수 우위를 보이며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차전지, 자동차, 반도체 등 핵심 업종에 집중했습니다. 삼성전자는 갤럭시 신제품에 엑시노스 프로세서를 탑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파운드리 사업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중요한 시험대에 올랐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씨티증권이 육십사만 원이라는 높은 목표 주가를 제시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오십만 원이라는 상징적인 가격대에 도달하면서 일부 매도 물량이 출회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한편 앱러빈 관련 공매도 논란은 규제 당국의 개입과 함께 법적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개인 투자자분들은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부의 생산적 금융 전환 정책과 한국은행 총재님의 부동산 시장 과열 우려 발언은 부동산 관련주에 영향을 미쳤고요. 한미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감은 자동차와 조선 업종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특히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 기대감은 계속해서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디디알 파이브 가격이 급등하고 에이치비엠 수요가 폭증하면서 디램 공급 부족이 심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어요. 간밤 미국 증시는 어땠을까요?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영칠 퍼센트, 나스닥이 일 점 삼칠 퍼센트 급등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애플의 아이폰 십칠 판매 호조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주요 증권사들이 삼백십오 달러의 목표 주가를 제시하며 시장 상승을 견인했고요. 삼 분기 기업 실적도 팔십오 퍼센트가 예상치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AMD는 오픈 에이아이와 차세대 지피유 대규모 계약 소식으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목표 주가를 삼백 달러로 상향 조정하며 육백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 재개 기대감과 연방 정부 셧다운 종료 가능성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오라클처럼 차트가 깨지며 조정받는 종목도 있었고요. 오늘 밤에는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인플레이션 우려와 함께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경고한 사모펀드 및 사모대출 시장의 잠재적 리스크는 우리 모두가 주시해야 할 중요한 이슈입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트럼프 대통령님의 발언 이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반등하며 시장의 활기를 되찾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십만 구천오백 달러, 이더리움은 사천 달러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고려한 투자 전략입니다. 미국에서는 AI 인프라 관련주와 AMD 그리고 애플을 단기 조정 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 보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관련주, 자동차 및 조선 섹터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다만 SK하이닉스나 코스피 전반의 단기적인 가격 부담과 알테오젠 같은 일부 고평가 논란이 있는 종목은 신중하게 접근하거나 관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암호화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보수적인 관점에서 분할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항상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예상 손실 범위를 정해두는 손절 원칙과 시장 불확실성 시 현금 비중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리는 방어적인 전략이 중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내용은 에이아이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현명한 판단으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경제 정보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